이곳은 해뜨는 도시 서산시입니다. 제가 오늘 또 이곳 서산을 찾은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요즘은 파랗고 맑은 하늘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미세먼지의 영향은 점점 더 심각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참 반가운 소식이 있는데요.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서산시 연합회와 제이비 에코시즌이 미세먼지와 매연을 줄이기 위한 환경운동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방선거가 끝나고 새로운 시행정부 시작에 이어 미세먼지 매연 없는 행복한 서산시 만들기, 이곳에서 첫 번째 막을 올립니다. 미세먼지 출몰에 위협받는 요즘 대기 환경 문제는 또 다른 각도에서 사회적 이슈가 됐는데요. 가정은 물론 자동차 실내에서 공기 정화기 도움이 필요할 정도로 악화됐기 때문입니다. 어린이집에 공기정화기를 설치하는 정부 지원까지 확대되면서 청정지역인 충청남도 서산시의 농업경영인연합회가 제이비 에코시즌과 손잡고 미세먼지와 매연을 줄여 행복한 서산시 만들기 범시민운동에 나섰습니다. 네, 지금 제 옆에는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서산시 연합회 홍성규 회장님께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이 서산시 농업인분들께서 미세먼지 매연 줄이기 이 환경운동에 적극 동참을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여기 서산은 중국하고 가까워서 미세먼지가 봄 되면은 상당히 많이 해서 앞을 볼 수가 없을 정도 되는데, 그 티비에 그 기획 취재한 환경 미세먼지에 대해서 그 경-, 이 시청을 하다가 요걸 가지고 농업용 차량이나 트랙터에 부착을 해서 미세먼지를 줄였으면 하는 생각에서 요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차는 특별히 까만 매연이 나오더라고요.
네네.
이런 차도 매연 줄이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당연하죠.
아, 그렇군요.
예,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퀀텀 에너지 스텝을 장착하면 엔진도 새 차처럼 된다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러면 어떻게 장착을 하는 건지 보여주시겠어요?
예, 차례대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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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먼저.
먼저 냉각수를, 저희 활성화 냉각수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이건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 건가요?
네, 차량의 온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차량이 과열이 되는 것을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 해주는 겁니다. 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차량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차량이 예, 힘을 못 쓰게 되고 또, 어, 불안전 연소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그런 부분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퀀텀 에너지 스텝만의 부동액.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과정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에는요, 그 오일 첨가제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일 첨가제요?
네.
그건 어떤 역할을 하게 되죠?
그 이 노후된 차량의 실린더와 피스톤의 마모된 부분을 코팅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차량 힘을 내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이게 오일 첨가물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부드럽게 들어가네요.
네,
네. 이렇게 한 병을 다 넣어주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장착 방법은 누구나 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합니다.
네. 그렇네요. 그냥 뚜껑 열고 오일 첨가물 넣고 끝.
그렇죠. 뚜껑 닫으면 끝이죠.
<laughs> 네. 자, 그럼 이번엔 세 번째 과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본부장님, 이거 지금 들고 계신 게 뭐예요?
예, 이게 활성화 바디라는 제품입니다.
활성화 바디.
바디, 예.
네.
아, 이 제품의 역할은요, 연료선에 이걸 장착하게 되는데요.
네.
그 연료가 지나갈 때 이 제품에서 특정한 파장이 발생합니다.
오.
그래서 연료의 분자 활동을 촉진시키고요.
네.
그 촉진된 그 연료가 엔진에서 아주 강력한 폭발을 일으키고 완전 연소가 되는 그렇게 역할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운전자가 피부로 체감하는 거 어떤 게 가장 좋아질까요?
네. 아, 우, 우선은 차가 힘이 좋아지죠.
네. 힘이 좋아지는군요.
그렇죠.
네.
운전자는 잘 모르겠지만 또한 차량 뒤에서 매연도 안 나오게 됩니다.
아, 매연 절감까지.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언덕길에서 까만 매연 안녕 <laughs> 해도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차가 힘이 딸릴 때 특히 매연이 많이 발생하는데, 에, 이 제품을 장착하게 되면 그런 현상이 훨씬 줄어드는 효과를 냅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 금방 뚝딱 과정이 끝이 났습니다.
네.
네. 그 활성화 바디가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네요.
예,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예, 다음 과정에는 에어 필터 쪽에 또 이 활성화 바디가 들어가는 것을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차량에 두 개의 활성화 바디가 들어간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두, 두 군데에 들어가는 거죠.
네.
활성화 바디가.
요걸 이 안이 비- 저기 실터 안에다가 낀다고.
바둑, 바둑돌처럼 생겼어요.
지금 이분은요, 이 차의 주인 차주 되시거든요.
희한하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관심 있게 보고 계신데요. 어떤 점이 궁금하신 거예요?
네, 지금 오늘 그 서산시 그 농민연합회에서 이 내연 안 나오는 거를 달, 달라고 이렇게 왔는데 지금 달러 왔습니다.
네.
내 차가 나- 내연이 조금 많이 나와가지고 달았으니까 한번 시험해 보면 알겠죠.
아, 그동안 조금 환경에 미안하셨죠?
그렇죠. 많이 미안했죠.
<laughs> 오늘 어떤 기대로 오신 거예요?
예, 하여간 오늘 최대한 달아가지고 안 나오면은 환경에 도움이 될까 해서 왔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바디죠?
예, 예, 활성화 바디입니다.
네.
아까 이제 연료선에 달았었는데요. 이제 마지막 과정으로 에어 필터 쪽에 이 활성화 바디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의 역할은요, 어, 에어 필터 쪽으로 공기를 흡입하게 되는데요. 공기 중에 산소의 분자 활동을 또한 촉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산소와 연료가 만났을 때 완전히 완전 연소가 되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활성화 바디 제품입니다. 예, 장착 방법은 그냥 이렇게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쉽네요.
네, 간단합니다.
네, 우리 본부장님한테 한마디만 묻겠습니다.
네.
이거 다르면은 내연 안 나옵니까?
안 나옵니다.
어, 그래요?
예.
삼십 분만 계시면요.
네.
아까 까만 연기 나왔잖아요. 매연 나왔잖아요.
네, 네.
그게 달라지실 거예요. 네.
네.
저희 한번 삼십 분 정도만 기다려 볼까요?
네.
네.
기다려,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저희가요, 놀라운 마법을 경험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실제로 보시니까 어떤 게 달라진 걸 느끼세요?
네. 그, 아까 그, 처음에 달았을 적에 앉았을 적에, 앉았을 적에는 까만 연기가 좀 많이 나왔었는데, 달고 한 삼십 분 있다 다시 악셀다를 밟아보니까 아주 내한이 아주 이상 없이 하나도 안 나오고 좋습니다.
실제로 보신 거잖아요. 뭐 과대 광고나 이런 게 아니란 걸 경험하신 거죠?
네. 네, 저는 그, 이, 이거를 탄다고 해서, 예, 이걸 믿지 않았었는데, 막상 지가 달고 이걸 진짜 보니까 아주 내연이 아주 안 나오네. 아주 좋습니다.
좋으십니까?
네, 완벽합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분께서는요, 팔칠구 퀀텀 에너지 스텝을 이 주 동안 지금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이 차가 지금 퀀텀 에너지 스텝을 사용하고 있는 차 맞나요?
예, 맞습니다.
네, 어떤 점이 달라진 걸 느끼세요?
예. 예, 이게 모든 제품에 대해서 다 느끼진 못했는데요. 그 장착 전보다는 확실히 그 좋아졌던 걸 느끼고, 느끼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들이 많이 달라지셨나요?
지금, 예, 뭐 소음이 많이 없어지고 차가 엄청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힘이 많이 또 세어졌고요. 그래서 보면은 그 힘이 세어졌다는 얘기는 결국은 이제 연료가 어, 잘 타기 때문에 힘이 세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잘 타기.
그런데 그 연비 같은 경우는 아직 그 장거리를 안 뛰어봤기 때문에 아직 그걸 잘 못 느끼는데, 이건 약간 장착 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진 걸 느낄 수 있고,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부분 소비자들한테 많이 권장하고 싶은 이런 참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 대비 어떠신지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글쎄, 가격 대비는 지금 뭐 우리가 조금 부담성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그 전국적으로 보면은 그 미세먼지 때문에 굉장히 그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정부 차원에서 미세 절감 차원에서 그 지원 대책을 해서 뭐 화물차라든가 또 농촌에 지금 그 많이 나, 늙은 저 노후된 그 트랙터 같은 경우를 지원해 가지고 많이들 좀 그 장착해서 그 미세먼지도 줄이고 그래서 그 환경 문제에 그 압도적으로 좀 좋은 그 결과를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요, 지금 가장 앞장서고 계신 분이시거든요. 네, 앞으로 이 미세먼지 매연 줄이기 운동에 적극 동참해 주시라고 많은 분들께 소문 내주실 거죠?
아, 당연하지요.
<laughs>
지금 미세먼지 때문에 전국적인 큰 문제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느 때 보면은 뭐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뭐 학생들 뭐 학교도 뭐 못 갈 정도로 이렇게 심할 정도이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 국민이 아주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 미세먼지 환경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우리가 그 아주 그 리더, 리더가 돼가지고 열심히 뛸 거로, 뛸 것입니다. 네.
네, 서산시 미세먼지 매연 줄이기 환경운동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지난 이천십칠 년 자랑스런 한국인 대상, 산업발전 공로 대상을 수상한 제이비 에코시즌 퀀텀 에너지 기술을 매연 배출이 심각한 노후된 차량 및 농기계에 장착하는 환경 살리기 운동 현장입니다. 서산시 농업경영인연합회 홍성규 회장님께 기대되는 효과와 서산시 확대 보급 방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곳은 해뜨는 도시 서산시입니다. 제가 오늘 또 이곳 서산을 찾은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서산 농업인 분들께서 미세먼지 매연 줄이기 환경운동에 적극 나서고 있다는 소식을 접해 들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제이비 에코시즌도 함께 있는데요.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서산시 연합회와 제이비 에코시즌이 함께하는 행복한 서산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